안녕하세요, 이승훈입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이승훈의 구석구석 커피의 안태현, 그리고 이승훈 대표님도 자리에 함께 하셨습니다. 안녕하십니까?
안녕하세요.
네. 그 사단법인 한국커피연합회 창단 멤버시기도 하시죠.
아, 뭐 정확히 따지면 저는 그 사단법 한국커피연합회 이 기 집행부 때 우리 이세욱 회장님께서 이제 집행하시고 그 저를 호출하셔가지고 저는 한 이 기 때부터 제가 합류해서 지금까지 하고 있습니다.
아, 네. 네. 그 이론스의 다이아몬드 엔터프라이즈 대표님, 이세욱 대표님 말씀하신 거죠.
네, 네,
저도 뭐 사석에서는 그 재밌는 에피소드를 많이 들었는데, 연합회 활동하시면서 뭐 재밌었던 일도 있었을 테고, 또 그러면서 어떻게 보면 그 커피 연합회가 지금 커피 업계에서도 또 중요한 일들을 또 많이 하시잖아요. 네, 그런 어떤 재밌는 일들이라든가 또 커피 연합회에서 어떤 일들을 하시는지에 대해서 간단하게 좀 또 좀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.
네, 맞습니다. 어, 사단법인 한국커피연합회는 가장 이제 기본적인 거는 그 사업자들의 모임입니다. 현재 커피 산업을 이끄는 그 회사들이 모여서 지금 현재 백오십 개 정도의 회사들이 모여 있습니다. 어, 이 회사들이 경쟁업체도 있고 서로 또 거래업체도 분명히 있습니다. 그렇지만 어떻게 모든 사람들이 어떤 희생을 통해서 이 시장을 좀 같이 한번 키워보자 라는 관점에서 만들어져서 지금까지 오는데, 어, 굉장히 많은 분들이 호응을 하고 또 굉장히 많은 분들이 지금 가고 있고, 또 그거 통해서 어때요? 더블유에스비씨라는 바리스타 대회를 저희들이 또 최초로 만들어서 슬로건은 한국이 만들고 세계가 즐긴다, 이런 슬로건으로 저희들이 만들었습니다. 외국 자격증도 참 많지만 한국에서 만든 자격증을 가지고, 그래서 이제 전주원 바리스타가 또 세계대회 우승했으니 또 우리 대회가 모든 외국인들이 이제는 한국에 올 수 있도록 그런 일들을 저희 하고 있고, 또 커피 엑스포라는 서울대 전시회를 저희들이 좀 주최하고 있고, 부산 전시회도 저희 연합회가 또 주최를 하고 있습니다. 또한 더블유에스비씨를 베트남에 또 수출을 했습니다. 베트남에서 세 번째 대회를 또 이루어져 냈습니다. 한국커피연합회는 어떤 하나의 사업자 모임이다 보니까 결국은 연합회는 산에서 입장에서 산이 무엇을 원하고 어떤 바리스타의 상을 원하고 또 어떤 일을 할 수 있는지 그런 것들을 많이 지원하고 또 그 협력하기 위해서 계속 또 노력하는 단체가 사단법인 한국커피연합회입니다.
보시는 분들은 그 커피와 관련된 뭐 자격증 기관들도 많고 또 협회들도 많은 걸로 또 알고 있는데, 지금 이제 말씀하신 것처럼 커피 연합회는 어쨌든 그 사업하시는 분들이 주축에서 만들어졌기 때문에 혹시나 모르신 분들이 보셨을 때 그러면 너희 사업을 위해서 만든 단체가 아닌가? 라고 오해할 수 있겠지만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뭐 대회라든가 이런 것들을 또 해서, 해서 어, 바리스타들을 또 육성하는 어떤 그런 또 장도 만들어 주기도 하는 거죠.
아, 그럼요. 당연하죠.
예. 제가 알기로는 또 뭐 장애인 대회 관련해서도 또 도움도 많이 주시는 걸로 알고 있고 또 심사도 하셨고 뭐 준비도 많이 하셨죠.
네, 많이 했습니다.
예. 그렇습니다. 어, 지금까지 여러분들 어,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마지막 인사 같이 한번 하실까요?
네.
네, 대표님 오늘 수고 많으셨고요.
아, 수고하셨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사랑합니다.